아예 그냥 검찰들과 대놓고 전쟁을 하겠다. 이제부터 전쟁이야. 예, 이렇게 지금 나서고 있는 민주당입니다. 자, 하나회 숙청했듯이 정치검사 숙청하겠다. 파면법을 일단 꺼내 들고 나옵니다. 야, 이게 장난 아니네요, 진짜. 검찰들하고 싸우면 노무현 정부가 처음에 이제 검사와의 대화라 해놓고, 이 검사들이 이제 녹록치 않으니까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지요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좀 싸우기 시작하다가 균열이 생겼다. 예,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이번 전쟁의 끝이 어떻게 끝날지 좀 궁금한데, 자, 먼저 김병기 원내대표, 예, 민주당은 법적 행정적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서 정치검사들의 반란을 분쇄할 것이다. 그리고 항명에 가담한 검사장, 지청장, 일반 검사들이 스스로 원해서 물러나는 의원 면직을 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스스로 나가기 전에 아예 징계를 해서, 예, 여기에 대해서 아예 리스크, 여기 아예 그냥 이렇게 타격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옷 벗고 나가가지고 명예롭게 퇴직해서 변호사 개업 못하게 만들겠다. 니들 끝까지 추적할 거야 라고 해서 파면시켜가지고 그럼 변호사 개업 못하잖아요. 니들의 미래까지 우리가 다 손을 댈 거야 라고 하는 엄청나게 강한 협박을 하는 겁니다. 진짜 김영기님 말씀처럼 아이고 이게 국민과 이거 막 가자는 거냐. 예, 진짜 그렇죠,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정성호 법무장관에게 이거를 아예 요구를 하고, 이게 요구인지 청탁인지 참 정말. 예, 그래서 사실상 검사 특권법인 검사 징계법을 폐지해서 지들 특권이나 폐지해야지, 폐지한다 해놓고 계속 미루면서 검사 징계법을 폐지해서 항명 검사들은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해임 또는 파면의 징계를 받도록 하겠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나가서 변호사 개업을 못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예 그냥 이제 겁을 줘가지고 다시는 우리에게 기어오르지 못하게 하겠다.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검사징계법 상으로는, 예, 검사에 대한 징계는 이 중립성과 독립성을 이제 보장하기 위해서 좀 어느 정도 제한선이 있습니다. 최대 해임까지만 가능하도록 하고 탄핵하거나 아니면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아야 이 파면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검사 지난번에 탄핵하고 난리 났잖아요. 지난 정부에서. 물론 다 정치 탄핵이어가지고 나중에 다 그냥 기각돼서 돌아갔지만, 그런데 그렇게 탄핵이 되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이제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아서 파면되지 않는 한은 파면이 없어요. 그냥 해임까지만. 그래서 이제 검사 활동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검사만 하지 마십시오. 그냥 나가서 변호사 하세요. 그냥 이렇게까지는 됐는데 이거를 지금 없애겠다는 겁니다. 이게 폐지가 되면은 검사도 일반 공무원법에 준해서, 예, 파면이 얼마든지 징계로 인한 파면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니들 우리한테 기어오르면은 니들 나가서 그냥 옷 벗고 그 변호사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마구 기어오르는 것 같은데, 아, 웃기지 마. 우리 그것도 막을 거야 라고 하는 엄청나게 강한 협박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니들 말 안 들었지? 예, 지금 전매 특허 뭡니까? 이 돈 장난치는 거잖아요. 예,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법사소위에서는 민주당 주도로 그냥 밀어붙여서 통과를 시켜버렸습니다. 특수활동비를 40억을 삭감을 시켜버려요. 71억 정도 됐는데 40억을 삭감해서 31억 남았습니다. 자, 집단행동하는 검찰에게는 돈 못 줘. 예, 이 검찰 길들이겠다라는 거죠. 야, 그래서 정부안보다 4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이거 내용 들어가 보면 약간 복잡한데 좀 간단한 것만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자, 특활비를 더 줄여야 된다라는 의견이 이제 범여권에서 이제 다 나온 거예요. 조국혁신당 박은정, 이 사람도 이게 자꾸 이거 이직하고 싶어가지고, 예, 이 대기업 민주당으로 자꾸 이직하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 부패 범죄, 경제 범죄의 직접 수사 항목에 대해서만 특활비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아니 우리가 검찰 수사권 박탈시켰으니까 그만큼 이제 수사에 대한 비용 별로 필요 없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고려하면은 최종적으로 31억 5천만 원 정도로 조정돼야 된다. 그러니까 40억 정도 깎아도 돼. 김용민도 수사권도 줄어들었는데 뭔 돈이 뭘 그렇게 많이 필요해 라고 하면서, 예, 결국은 40억 4천만 원을 삭감을 시켜버립니다. 뭐 전매 특허잖아요. 예, 그렇게 지들이 깎았다가 자기들이 돈 써야 될 때는 다 지금 회복시켜놓고 대통령실 특활비가 대표적이죠. 그래놓고 지금 또 말 안 듣는다고 다시 이걸 깎습니다. 아니 이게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라고 배정되는 예산이지 이게 무슨 지들이 지금 뭐 마음에 들면은 말 잘 들으면 주고 안 주고 하는 그 용돈입니까 이게? 이거는 진짜 해도 너무한, 선을 너무 또 많이, 예, 넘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대 의견을 달아요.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해서 집단행동 등에 참여한 검사장이 재직 중인 이런 검찰청의 경우에는 특수활동비를 집행하지 아니한다. 지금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는데 지금 항소 포기하는 이 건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그러니까 법적인 본인들이 원래 의무를 벗어나가지고 정치적으로 판단을 했다고 지금 규탄을 하고 있는데 그 규탄에 대해서 지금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이라고 오히려 내로남불격으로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정말 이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네. 그래서 결국 이 싸움이 어떻게 끝날지는, 예, 아직은, 예, 알 수가 없어요. 좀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